<laughs> 네, 도전! 힘듭니까? 얘 뭐 먹으러 왔어?
똑같은.
잘 먹네. 똑같아.
나 손 밀 거야. 슈. 재밌어요? 슈. 그네 타고 어디 갈까? 그네 타고 어디 가? 오. 네. 엄마 타? 엄마 좀 밀어줘봐. 엄마 뒤에서 밀어줘. 여기 뒤에서 밀어줘야지. 밀어주세요. 자. 더 세게, 세게 밀어주세요. 자, 이제 엄마 찾아가야지. 끝이에요? Hello.
<laughs> 밟고 올라가야지.
우와, 재밌는데? 도와줄까? 자. 아니야? 해봐. 도전!
도전!
도전! 도전! 잡아, 잡아. 잡아. 손을 잡으세요. 도전!
도전! <laughs> 네, 도전! 힘듭니까? 오빠들 했어?
엄마 잠깐 옷 좀 더 접어줘. 오빠들처럼 멋지게 한번 해볼까요?
리원이 도망가는 겁니까?
어디 가세요?
김연 포기하고 도망가는 겁니까?
아닙니다.
어?
재정비하고 다시 할 겁니다.
김연 내 빼는 겁니까?
뭔데?
리원 지금 딴짓 하는데.
엄마가 해볼게. 리안아, 우리 가운데서 만나자.
엄마가 저기서 온대. 리원 다시 준비.
가운데서 만나자.
아빠 도와줄게, 손. 리원이 또 도망갑니까? 김연 또 도망갑니까? <laughs> 김연 도망갑니까?
리안아, 여기서 만나자.
김연 도망갑니까? 엄마처럼 저기서 만나야지. 네, 아빠 손. 아빠가 도와줄게. 어이쿠. 손 한번 털고.
조심해서 와. 엄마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.
니 아빠 손. 아빠 도와줄게.
기다리고 있을게.
알았어. 리원 혼자 할 수 있어?
조심해서 와. 엄마 기다려줄게. 그렇지.
그렇지.
밑에 보고. 밑에 보고. 밑에 보고. 발 안 빠지게.
리원아 안 그래도 <laughs> 흔들거리는데 더 흔들거리고 있어.
리안아 밑에 보고.
밑에 보고 한 발 한 발 내디뎌. 리원이.
리안이 흔들흔들하네. 엄마가 해볼까? 더 세게? 응, 응, 응. 꽉 잡으세요.
리원이 꽉 잡아. 엄마 흔들흔들 해준대.
흔들다리, 흔들다리, 흔들다리. 꽉 잡으세요. 두 손 잡으세요.
리원 두 손을 꽉 잡아.
흔들다리, 흔들다리, 흔들다리.
<laughs>
오메, 오메, 오메.
윤이야, 괜찮습니까?
흔들다리, 흔들다리. 흔들다리, 흔들다리.
괜찮습니까?
<laughs> 무서워요?
리원이 지금 잡니까?
아, 자요? 졸립니까? 엄마랑 만났다. 만났다.